신선한 재료의 맛과 영양을 자연 그대로 담았습니다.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25 오희숙 부각명인이 만드는 우리 전통 부각. 특허 기술로 외국에서도 사랑받는 우리 전통 스낵 오희숙 전통부각. 다양한 경남 특산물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우리마을 명품 농산물 명품 경남 오희숙 전통부각. 안녕하세요. 엄하정입니다. 명품 경남의 세 번째 시간, 오늘 이 시간은요, 이 한국을 대표하는 대표 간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통 부각을 만나볼 텐데요. 지금 제 앞에 오희숙 전통 부각의 오희숙 명인님 나와 계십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에서 지정해준 전통 부각명인 오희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맛있는 부각을 만들어내는 오희숙 전통 부각, 이곳이 어떤 곳인지 먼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전통 부각이란 정성을 다해 만드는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스낵으로 산채류, 구근류와 청정해역의 김, 미역, 다시마 등으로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많이 섭취할 수 있도록 가공된 것들을 말하는데요. 경상남도 거창에 위치한 하늘바이오는 가문에 전해지는 제조 비법을 전승받아 부각을 개발해온 경남 대표 마을기업으로 고추, 연근, 감자 등 현재 23품목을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으로 전통 부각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봤는데요. 이 전통 부각이 우리 전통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어째서 이렇게 전통 음식이죠?
네. 맞습니다. 전통 음식이죠. 그런 마른 찬품 중에 한 갈래인 부각이 전통 음식에 속했는데요.
네.
예전에는 김치, 고추장, 된장, 그리고 마른 찬품 중에 부각, 이게 이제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라갔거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사대부 집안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온 음식, 사찰에서 내려온 음식에서 부각이 예전에는 굉장히 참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각 가정에서 아시다시피 밥을 많이 잘 안 먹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밥 반찬으로 이게 계속 내려가면 우리 전통 음식이 없어져 버리겠더라고요.
아, 네.
그걸 생각해서 제가 이제 스낵으로 전환하고 바꿔 내려온 게 전통 부각 스낵이 된 겁니다.
와, 이 부각을 계속 이어져 나가기 위해서 만든 것이 스낵이다.
그렇죠. 예.
이 말씀이시죠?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 맛있는 스낵 어떻게 만드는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 현장도 함께 가보시죠. 오희숙 대한민국 식품명인의 기술로 건강하게 만드는 전통 부각. 김, 미역, 다시마 등을 가지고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많이 섭취할 수 있도록 가공되는데요. 순식물성 농수산물을 주원료로 사용해 원료 자체에 찹쌀풀을 바르고 여러 가지 양념으로 맛을 냅니다. 특히 부각류 전용 코팅 시럽은 부각을 세계인의 입맛에 맞게 스낵으로 개발한 하늘바이오만의 특허 가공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해외에서도 순식물성 원료만을 이용해 분쇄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한 새로운 스낵 제조 기법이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어 지난 2013년도부터 해외 수출을 시작해 2015년도에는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미화 5,500불 수출을 이뤄냈는데요. 해외에서도 오희숙 전통부각 인기에 많은 해외 바이어들이 직접 전통부각 계약을 위해 오희숙 전통부각을 찾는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건강 헬스 관련된 트렌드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에 와서 이 업체를 찾게 된 거는 여러 여러 제품을 놓고 consumer research를 해봤는데 거기서 특히나 이 제품 딱 찍은 게 지금 여기 있는 오리지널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을 정확하게 찾다 보니까 이 하늘바이오를 찾게 됐습니다.
네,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어지는데요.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나 봐요.
네, 맞습니다. 여러 나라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부각, 이 앞에도 많이 있지만 이 종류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지금 이쪽에 앞에 보이는 이 부각이 세계 한 여러 나라에 지금 나가고 있는 포장 패키지이고요.
네.
가운데 있는 이런 포장들은 백화점이나 마트 쪽에서 이제 판매되고 있고요.
네.
제가 지금 최근에 만들어낸 지금 작품인데요. 요 제품은 면세점에서 한국을 방문하고 자기 나라로 본국으로 돌아갈 때 면세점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거기에는 이제 인삼부각과 사과부각, 생강부각이 들어있는데 맛을 보고 많이들 사가요.
종류도 이렇게 다양한데 이 중에서 가장 맛있는 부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다 품목별로 개인의 취향대로 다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우엉부각이 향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좋아요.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네,
아까 이거 뜯으실 때 나는 향이 뭔가 했더니 이게 우엉이었구나.
네네네. 우엉 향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네. 향이 정말 그대로 나네요.
예, 예. 네네네.
한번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맛이요. 씹으면 씹을수록 두 배가 되고 이 고소함이 다른 부각들과는 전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부각도 맛있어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아까 말씀하신 이 코팅 기술, 그게 어떤 건가요?
음. 네, 이 코팅 기술은 이제 저희만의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아주 독보적입니다.
네.
이제 부각을 우리가 그냥 튀겨서 맛을 보게 되면 약간 찹쌀로 하기 때문에 질긴 맛과 입안에 들어갔을 때 텁텁함이 남아있는데 이 초박막 올리고당 코팅은 입안에 들어갔을 때 와자작하고 씹어 내려지는 그 저작감도 좋지만 입안에 우리 침 안에 고였을 때 고소한 맛을 훨씬 배가시킵니다.
네.
그게 저희만의 특허 기술이에요.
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요, 이렇게 맛있는 부각 어디서 어떻게 구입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그러실 거예요.
네.
대형 마트나 대형 백화점에 저희 제품이 골고루 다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회사 홈페이지 www.ohs.co.kr에 들어오시면 구입하실 수 있고요.
네.
아니면 070-7743-3701번으로 전화하시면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제품을 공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식품 명인이 만드시는 부각, 왠지 말만 들어도 다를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만드는 부각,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